되겠다 이렇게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.
그래서 이 노트라는 이 자료에 대해서는 이제 청와대와 경찰 일공일 경비단 간의 인사에 관한 내용이 빼곡히 적혀 있었다라는 건데, 본청 특징 상전이라고 적힌 이 노트에는 몇 건만 검색해도 실제로 이게 결과적으로 인사가 이대로 됐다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거의 황표 정치 수준으로 이렇게 낙점한 인사들은 다 됐다는 거니까 이 전 지역을 특해서 특히 경찰 특채 청탁이라는 게 이루어졌는데 이들의 경찰 공무원 시험, 국가고시 아닙니까? 이것에 대한 수험번호까지 적혀 있고 점수까지 낱낱이 기록되어 있다는 건데, 아니 공무원 시험이라는 건 점수가 다 있는 건데 나중에 그걸 번복하려고 그러면 혹시 전산 조작까지 한 거 아니냐라는 의혹이 어, 불거졌는데, 왜냐면은 수험번호 채점표 이런 게 있는데 명시적으로 점수 조정이 이루어졌을 것 같은 정황들이 발견된 거죠.
수첩에는 또 몇몇 언론이 정윤회와 안봉근 전 비서관의 경찰 인사 개입을 취재했다는 내용도 적혀 있습니다. 우병우 전 민정수석 아들의 의경 보직 특혜와도 관련이 있는 것 아니냐는 의혹이 나옵니다. 이철성 경찰청장은 진화에 나섰습니다.
저희 시스템이 그렇게 허, 뭐 공채 부분에 그런 부당 청탁이 이루어질 수 있는 여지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
경찰 승진을 좌우하는 이 절대 노트가 더욱 문제가 되고 있는 이유는요. 노트 작성 시기가 바로 우병우 민정수석의 재직 당시였기 때문입니다. 운전병 아들의 꽃보직 특혜 논란과도 연결시켜 봤을 때 생각해보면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경찰 인사에 개입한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상식적으로 제가 청문회 때 사진을 이제 비친 적이 있는데 이철성 경찰청장이 임명장을 받고 우병우 수석에 거의 구십 도로 인사를 하는 게 있어요.
아.
경찰 수장이 아무리 그렇지만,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경찰에 관한 인사 또 검증은 우병우 수석이 했다는 자체의 어떤 증명이 그 사진에서 보여줄 수가 있고요.
근데요, 민정수석도 하는 일이 또 인사 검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개입했다 이런 게 아니라 또 본연의 일이었어요.
그러니까 본인 일을 열심히 했더니 진경준 씨는 검사장이 돼야 되는 거고, 예, 진, 그 열심히 이제 민정수석에서 그 사찰을 해봤더니 이상한 사람들만 다 장관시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.
경찰 인사 검증도 했고. 네. 네.